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인사하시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 안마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닭은 후다닥, 성질 급해서 죽는 닭은 꼴까닥. 지난 한 주 수고한 그대는 토닥토닥 하시겠습니다. 시작. 자, 다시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이거 이게 길지도 않아요. 한 줄밖에 안 돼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닭은 후다닥, 성질 급해 죽는 닭은 꼴까닥. 지난 한 주 수고한 그대는 토닥토닥. 시작. 예, 절반 이상이 마지막 토닥토닥만 하시는군요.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가장 확실하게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팔 년에 개봉한 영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를 본 적이 없지만 설교를 위해 줄거리만 읽어보았습니다. 경찰과 마약 밀수범 사이의 복수극이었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이 영화가 누군가를 반드시 응징해야 하는 그런 복수극이라는 의심을 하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복수라는 키워드로 된 작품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몽테크리스토 백작, 그리고 빅토르 위고르의 레미제라블 같은 작품들이지요. 수많은 문학과 영화 작품들이 지구상에 복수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작품들의 결론은 무엇일까요? 복수는 결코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복수는 품는 순간부터 내려놓을 때까지 자신의 삶을 불편하게 하는 것입니다. 긍정력 사전이라는 책의 최규상 씨의 글입니다. 한 남자가 병원에서 광견병 진단을 받고 일주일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 한참을 슬퍼하던 그 남자는 갑자기 깨끗한 종이 한 장과 펜을 달라고 의사에게 요구한다. 의사가 종이를 건네주며 물었다. 이제는 마음의 정리를 하셨나 봅니다. 유서를 쓰실 건가요? 물었다. 그러자 광견병, 광견병 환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아니요. 지금부터 제가 물어뜯을 놈들의 명단을 좀 적으려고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을 잘 충분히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그러나 나를 화나게 하고 나에게 내가 복수하고 싶은 사람이 나를 지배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용서는 사실 나를 위한 가장 행복한 행동이 용서입니다. 용서의 최대 수혜자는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본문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딱 봐도 복수 혹은 보복에 관한 이야기로 느껴지지요. 그런데 여기에는 그와 반대로 용서라는 개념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당한 만큼 갚아주라는 듯한 규정. 그런데 이 규정의 깊은 의미를 우리가 한번 돌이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학교 다닐 때 시험 다 치렀을 것입니다. 바벨론의 태양신 사마시가 함무라비에게, 함무라비 왕에게 정의와 진리를 수호하라고 내려준 법이 기록된 비석입니다. 그림을 보면 가운데 기둥 같은 것이 이 법이 기록되어진 검정색 대리석 돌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맨 위에 부분에 있는 이제 사마신, 태양신인 사마신이 앉아있고 반듯하고 정의롭게 사용하라고 함무라비 왕에게 법을 전달하는 내용의 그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저 돌에 새겨진 바로 그 법조항의 내용들입니다. 신이 주신 법이라는 점과 돌에 새겨졌다는 점에서 십계명과 유사함이 있습니다. 기록 시기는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것보다 무려 이백 년은 더 앞서서 만들어진 것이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그런데 이 법전에 보니까 백구십육 조에 평민이 귀족의 눈을 쳐서 빠지게 하였다면 그 눈을 뺀다. 누가요? 평민이.
반면 귀족이 평민의 눈을 쳐서 빠지게 하였거나 평민이 평민의 뼈를 부러뜨렸으면 은 일 미나를 치러야 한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같은 범죄인데 이상하게 전혀 다른 처벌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목숨의 가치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해보복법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법은 어떤 의미에서 신분차별법으로 불러도 별로 어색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함무라비 법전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그 시대의 삶의 문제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당시 유목민들의 삶은 척박합니다. 유목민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당한 만큼 갚아준다는 원칙은 그들의 관습입니다. 누가 한 명을 죽이면 복수하지요. 커져서 가족을 죽이거나 부족, 심지어 마을 전체를 불사르는 혈투가 벌어지던 시절입니다. 이런 그들의 실상에 한 명을 죽였다면 한 명만 죽여라 라는 굉장히 획기적인 법을 정해 놓은 것입니다. 그 이상으로 과하게 복수하지 말라는 것이 바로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법의 속사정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법이 과연 말씀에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와야 하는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이 법은 약자를 보호하라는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려운 것은 이 본문을 예수님께서도 인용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법을 마치 폐기하려는 의지로 여겨질 정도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의 말씀과 오늘 본문의 내용이 약간의 이해 충돌이 있어 보입니다. 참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지켜야 할 대상, 이 법을 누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지 그 대상이 정해지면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이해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에 나오는 이 동해 보복법은 듣는 대상이 기득권이라는 점이 예수님의 말씀과 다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산상수훈 가운데에 많은 약자들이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반면 모세의 율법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들어야 할 기득권에게 주시는 말씀. 이해되지 않죠? 왜냐하면 노예로 사백 년을 살다가 나왔는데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광야에서 전해 듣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주인 될 때가 있을 텐데 그때에 너희가 이 법에 권력을 가졌고 기득권이 되었을 때 이렇게 행해야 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노예가 실수로 주인의 아들을 타작하다가 눈을 찔려서 눈에 상해를 입었다고 한번 가정해 보시지요. 그러면 주인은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당시 노예는 생명력의 어떤 가치가 형편없었습니다. 생명 취급을 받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러니 죽지 않을 만큼 노예가 내 아들의 눈을 상하게 했으니 죽지 않을 만큼 매를 때리거나 아마 죽여버리는 일이 다반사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약자에게 함부로 하지 말고 눈에는 눈까지만 갚으라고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법은 약자 보호법입니다. 너무 소중한 법입니다. 그리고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다면 오늘 본문은 가해자에게 주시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자꾸 오해합니다. 마치 피해자가 복수를 반드시 해야 한다. 눈으로 상해를 입었으니 반드시 눈으로 갚아야 한다라고 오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성경 전체의 흐름과도 맞지 않지요. 성경은 한 번도 복수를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혔다면 그만큼 보상하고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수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회피하지 말고 책임을 지라는 것입니다. 복수의 칼을 갈라는 의미와는 전혀 다른 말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그 뒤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시작.
아멘. 자, 이거는 이제 재밌습니다. 주인이 남종이나 여종의 눈을 상하게 했다면 뭐 어떻게 갚으라고요? 풀어주라고요. 그런데 앞에 있는 법과 맞지 않잖아요. 그죠? 눈을 상하게 했으면 상하게 해야 되는데 종이 아니라 주인이 종의 눈을 상하게 했어요. 그러면 종이 주인의 눈을 가서 뺄 수 있냔 말입니다. 못 뺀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거는 이제 그를 풀어주라고 말하고 있는 약자 보호법에 해당하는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권력자 혹은 가해자가 들어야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깔끔하게 복수하는 그리고 철저하게 응징하라는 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약자를 배려하고 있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장 이 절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아멘. 여러분, 종이라 할지라도 노동력의 주인인 것이지 그 사람의 생명의 주인은 아니기 때문에 칠 년째가 되면 놓아주는 법을 만들어 놓은 약자를 향한 아름다운 내용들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객과 고아 그리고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할 수 있도록 내 집에 있는 사람들을 반드시 책임지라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즘은 컴퓨터에 성경을 검색하기가 너무 쉬워졌습니다. 고아와 과부라는 단어를 쳤더니 사십 개의 문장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대부분의 내용이 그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약자들에게 관심을 많으십니다. 그리고 그 약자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신앙적 가치가 아니겠습니까? 무한 보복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하는 목적으로 이 법은 절실했던 것입니다. 과거에 귀족이 평민을 상대할 때 그 이상의 보복이 그만큼 많았다라는 의미이지요. 유목민들은 굉장히 척박한 지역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약탈을 당하거나 약탈을 하거나 이것이 그들의 일상일 것입니다. 약탈이 있는 곳에 뭐가 있습니까? 복수와 보복이 있겠지요. 그래서 이 보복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원칙이 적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으로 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법에는 그 법의 정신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에는 홍익인간의 정신이 담겨져 있지요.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 율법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제외하고 만약에 내가 계명을 지켰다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계명을 지키지 않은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 계명 안에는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보복이 아니라 회복을 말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정신이라는 것이지요. 두 번째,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노를 다스리라는 의도를 보여주십니다. 동해보복법은 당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라는 뜻만은 아닙니다. 복수에도 제한된 한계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분노와 복수의 한계치를 설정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까지 분노해야 하는지를 설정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우리 누가 나오시냐면 이도 아빠 한번 나와보세요. 한번 나와보세요. 네, 나와보세요. 이도 아빠가 오늘 실험을 합니다. 지금 깜짝 놀랐어요. 누군지 잘 모르시죠? 네, 우리 이도 아빠 박주성 장로님 사위입니다. 큰 사위. 올라오세요. 자, 올라와서 동해 보복법을 한번 이분하고 저하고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잘생겼죠? 네, 가까이 오십시오. 저는 이분이 저보다 조금밖에 안 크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자, 이도 아빠가 저를 주먹으로 한 대 치는 거예요, 여기를. 네, 주먹으로. 한번 쳐보세요. 세게. 아, 지금 저는 한 대만 계산한 게 아닙니다. 두 대 맞았잖아요. 자, 이제 제 차례가 됐습니다. 제가 세게 때릴까요? 천천히 때릴까요? 아유, 당연하죠. 잘 놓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맞았으면 천천히 때리질 않겠지요. 더 강한 힘을 제가 가하겠지요. 그러면 상대는 뭐라고 말할까요? 어? 장난인 줄 알았는데 해보자는 거네? 점점 더 폭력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소, 고발, 심지어 살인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분노의 게이지를 정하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분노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신 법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도 분노 조절 장애라는 말이 아주 익숙해졌습니다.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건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화가 나면 주먹을 쥐거나 이를 가는 것이 아닙니다. 화가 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호흡을 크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손해볼 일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만큼 분노와 복수의 마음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책임이 있는 자세입니다. 아멘 아닙니까? 지금 분노할 뻔했습니다. 제가 누구를 또 불러낼지 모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게 뭡니까? 하나님은 소를 죽여서라도 분노의 게이지를 낮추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심지어 소가 들이받는 습관이 있는 줄 주인이 알아요. 그런데 그 소가 다른 사람을 받았어요. 그러면 소도 죽이고 누구도 죽여요? 주인도 죽이라는 겁니다. 그 습관을 알면서도 방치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왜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율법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걸까요? 약자들을 향한 배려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트라우마까지도 완전히 제거하시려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재미있죠? 소를 들이받은 소를 잡아 먹으라고요? 먹지 말라고요? 먹지 말라고. 왜 그렇습니까? 어차피 들이받았으니까 소고기나 실컷 먹어버리자 할 수 있잖아요. 그거 먹지 말라는 겁니다. 로널드 포터 에프론은 욱하는 성질 죽이기 위해서 행복의 조건으로 무엇을 말하느냐? 분노 조절이 무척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행복의 조건에 무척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욱하는 마음이 들 때 일 분만 참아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분노가 시들해진다고 합니다. 그 말은 바꿔서 말하면 분노를 일 분 안에 해결하려고 애를 쓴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욱하는 성질 때문에 손해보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욱하는 성질 때문에 친구를 잃어버린 사람도 많습니다. 욱하는 것은 미숙한 감정 조절입니다. 성질이 아니라 성품에 해당하는 것이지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분노, 그것을 조절하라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법이 보복이 아니라 회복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 피는 피로 갚아야 한다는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동해 보복법이 지금도 적용되어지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란이라는 나라입니다. 얼마 전에 눈에는 눈, 이런 보복 선고가 대법원에서 내려졌습니다. 세 사람이 한 사람을 두들겨 패서 한 사람의 눈이 실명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피해자의 가족이 원한다면 눈에는 눈의 보복의 판결이 내려진다고 합니다. 그때 가해자에게 안구를 적출하라는 대법원의 형량이 떨어진 것입니다. 이란에서는 지금도 절도죄에 잡혀온 사람은 절도범의 손목을 자르는 판결이 내려진다고 합니다. 이십일 세기에도 이 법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에 이 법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남의 이야기 같고 잔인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내 안에 있는 분노를 참지 못하는 나의 삶에는 얼마든지 저 사람을 더 아프고 더 상하고 더 힘들게 만들고자 하는 나의 노력과 나의 열정이 여전히 내 안에 있어서 분노로 그것을 폭발할 때 우리도 관계가 충분히 깨지고 있다는 사실, 남 이야기가 아니라 그게 내 이야기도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요, 십계명이 나옵니다. 십계명은 그 당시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연애 편지입니다. 결혼 계약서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첫 번째 계명 바로 앞에 있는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그들, 하나님이라는 존재조차도 다 잊어버리고 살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너희와 내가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상관이 있는 사람이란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연애 편지 쓴 내용이 이제 삼 절부터 십계명의 이야기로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구약은 오실 메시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 그리고 다시 오실 메시아를 대망하는 책이지요. 그래서 구약에는 많은 그리스도의 이미지가 숨은 그림처럼 숨겨져 있습니다. 이를테면 아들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어가 보십시오. 물론 그 이야기는 그의 믿음을 시험하는 이야기이지만 그 이면에 마치 숨은 그림 찾기와 같이 장차 오실 메시아, 그 아들을 갈보리 산에 오르게 하실 예수님의 모습처럼 이삭과 아버지가 이제 희생 제물을 안고 그 모리아 산으로 향하는 그 모습의 숨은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그리스도를 찾아야 하는 숨은 그림이 담겨져 있습니다. 인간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죄의 값을 지불해야 하지요. 즉 희생의 제물을 대신해야 우리는 살아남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라는 원칙 말입니다. 인간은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저도 여러분도 모두가 다 혈통의 원죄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살리시려고 인간 본성을 입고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흘리셨습니다. 곧 죽음으로 죄의 값을 갚아야 하나님의 공의로운 법이 바로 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이 이렇게 읽어집니다. 피는 피로, 사망은 사망으로. 아담의 범죄로 찾아온 사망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아들을 보내셔서 사망으로 우리의 생명을 다시 찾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 그 숨은 그림이 오늘 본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동해 보복법이라고 부르지만 첫사람 아담을 회복하는 아담 회복법으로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숨겨져 있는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이 신비한 하나님의 그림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뭐 피도 눈물도 없으시네, 하나님 정말 무서운 분이시네, 이런 오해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절대로 죄를 간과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한 사람의 범죄가 들어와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하였습니다. 그 왕노릇하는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또 한 사람의 사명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피는 피로 갚아야 하는 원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부르지요. 피는 피로, 사망은 사망으로 우리를 구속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기 전까지 눈에는 눈, 이에는 이에 하나님이 정하신 이 율법을 오해했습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의 또 다른 해석도 불편했습니다. 뉘앙스로 잔인함과 엄격함이 느껴지는 하나님의 법이 무척 불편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약자를 향한 주님의 마음, 그리고 분노의 게이지를 조절하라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피는 피로 사망은 사망으로 아담 회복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숨은 그림 찾기가 발견되어진 것이 저에게는 큰 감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의 값을 갚으십니다. 죄의 값을 묵인한다면 하나님의 공의는 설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들을 보내셔서 원상 회복을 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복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보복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